네, 방금 소개한 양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주제가 전자책 쓰기 저자가 되고 싶은 당신에게 주제를 잡았는데 차례대로 볼게요. 제 소개부터 하면서 차례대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저는 양재호고요. 트렌북스 출판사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총 88권의 책을 썼는데요. 차례대로 볼게요. 그러면 핸드폰 있으십니까? 핸드폰을 여셔서 네이버에다가 양재호를 쳐보십시오. 양재호 치시면 아마 제 사진이 나올 거예요. 그죠? 저는 마케팅에서 1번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랜딩 페이지. 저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하나의 회사잖아요. 제가 1인 기업가이기도 하니까 하나의 회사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 회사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네이버에 양재호를 치세요. 그럼 끝나요. 그게 끝이에요. 더 설명할 게 없어요. 그런 one kill page가 있어야 되는 거죠. 책을 쓸 때도 마찬가지로 책 표지 있죠. 책 표지를 딱 보면 아, 이 책이 뭘 담고 있는 거다. 그리고 이 책을 보면 뭘 알 수 있다까지 책의 사진 하나로 끝나야 돼요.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제 순서대로 볼게요. 책이란 무엇인지, 또 전자책이란 또 무엇인지, 그다음에 그 책들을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출판을 어떻게 하는지. 이게 책을 쓰는 거하고 출판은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 근데 사람들 다 똑같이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 뭉뚱그려서 책 낸다고 얘기하는데 전혀 아니죠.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책을 쓰는 것과 출판은 다른 얘기예요. 그다음에 그 책을 출간하는 과정, 그리고 추천하는 책 쓰기 테크 트리예요. 테크 트리 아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어요? 해보셨죠? 아, 되게 고전 민속놀이인데 게임 같은 거 하면 왜 무슨 건물을 지어야 다음 건물을 지을 수 있고, 혹은 뭐 무슨 퀘스트를 깨야 다음 퀘스트를 깰 수 있고 이렇게 하죠. 그걸 테크 트리 탄다고 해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책을 쓸 때 요 테크를 타면 가장 빠르고 쉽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육성법 같은 거죠. 차례대로 보죠. 일단 책이란 무엇인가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한자거든요. 이게 책책자예요. 책이 한문입니다. 이게 한글이 아니에요. 책이 보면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여기다 묶죠. 그래갖고 이걸 하나의 책으로 묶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종이를 하나로 묶은 거 이런 뜻이에요. 상형 문자죠. 한자가. 그게 책이에요. 그래서 책을 네이버에다 검색을 해서 이렇게 쭉 치면 뭐 종이를 여러 장 묶어서 맨 물건 쭉 나오는데 이런 거 알려주려고 온 게 아니죠, 제가. 그래서 이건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니까. 제가 생각한 책이 뭐냐? 정의를 먼저 내리면 ISBN을 가진 유무형의 컨텐츠 집합체. 제가 생각하는 책은 이거예요. 종이 묶는 이거 아니고 <laughs> 이거예요. ISBN이 또 뭐냐? International Standard Book Number라고 ISBN이에요, 이게. 그래서 국제표준 도서번호라고 해서 이 책이라는 걸 만들게 되면 국립중앙도서관에 납품을 하게 되고요. 그 국립중앙도서관에 납품을 하려면 이 넘버를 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시중에서 책을 서점 예스24 알라딘 같은 데 유통을 시키려면 이 넘버를 달고 있지 않으면 유통이 안 돼요. 근데 요즘에 이런 거 많죠. 크몽이니 탈잉이니 막 이런 데서 왜 PDF 전자책 하루 만에 쓰기 막 이런 그 과정들도 많고 많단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그 PDF 전자책은 전자책이 아니에요. 그거는 자료집이지 handout이에요. Handout. 어떤 비기 같은 거지. 예, 근데 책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ISBN이 없으니까. 그래서 정식 유통을 시킬 수도 없고 그거를 국제적으로 보존을 하고 있지도 않고, 그 사람이 만약에 저는 그런 책 낸 적이 없는데요 하면 그만이에요. 책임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ISBN이 꼭 있어야 진짜 책이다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PDF가 책이 아니다는 얘기 아니에요. ISBN을 달고 있으면 PDF도 책이에요. 근데 ISBN을 안 달고 있으면 어떤 형식이든 책이 아니에요. 관계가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책을 구분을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책은 종이가 묶여있는 방식의 종이책이 있고, 또 우리가 요즘 많이 보고 있는 전자책이 있습니다. 전자책 같은 경우는 샘플을 이제 가져왔는데, 이렇게 책 보면 이제 교보, 뭐 알라딘 뭐 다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전자책을 쓰면 이렇게 나와서 읽을 수 있게 이렇게 된 게 전자책이죠. 이렇게 형식이에요. 두 가지 책으로 이제 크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이책은 이제 뭔지 뭐 설명할 필요 없으니까 다 알고 계시고, 전자책이 뭔지부터. 전자책은 책하고 컨텐츠가 일단 같아야 돼요. 동일해야 돼요. 종이책에 있는 그걸 똑같이 전자책으로 내야 돼요. 만약에 종이책과 전자책이 동시에 나왔는데 전자책 내용이 종이책 내용과 다르다. 그러면 이북으로 인정을 못해요. 같은 ISBN을 다룰 수 없어요. 그래서 ISBN은 전자책과 종이책이 같이 달아요. 똑같은 넘버를. 즉 동등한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두 개가. 대신 종이가 아니고 다른 전자장비로 그 컨텐츠를 볼 수 있게 한 그것이 이북, electronic book, 전자책이다 하는 거죠. 자, 이제 종이책, 전자책이 뭔지 알았습니다. 이제 책을 쓰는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나는 전자책을 쓸 건데 종이책을 쓸 건데 방법이 다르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같아요. 둘 다 같다고 했습니다. 둘 다. 자, 책을 쓰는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이게 책 쓰는 방법만 강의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걸로만 몇백 시간씩 강의하는 사람이 <laughs> 있어요. 근데 다 필요 없고요. 제가 책도 써보고 책도 내보고 해보니까 결론은 원고까지 이어지는 단계는 딱 세 개예요. 주제를 정하고 목차를 만들고 그 원고를 쓰는 거예요. 그 세 개입니다. 주제를 정하고 목차를 정하고 원고 작성하고 보겠습니다. 주제를 정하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때 딱 세 개입니다. 자신이 진짜 잘 알고 있는 거, 전공 분야거나 하는 일이거나 이렇게 해갖고 내가 그건 누구보다 잘 알지 하는 거 있죠. 그거가 첫 번째 주제가 돼요. 제일 쉽게 쓰는 방법입니다, 이게. 두 번째는 매우 특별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제가 사진 요거 갖고 왔는데, 요거 이게 지금 히말라야예요. 히말라야 가보셨어요? 히말라야 가보셨어요? 와, 히말라야 가봤어요? 와, 뭐 하다 가보셨어요, 히말라야를? 놀러요? 히말라야 놀러 가셨어요? 아, 그건 진짜 짱이네. 아빠랑 히말라야 놀러 가기네. 제 책 제목이 그거네. 그런 책 제목이면 사람 누구나 그런 신비한 경험 같은 거 하고 싶어 해요. 그건 사람의 본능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만약 책 제목을 따고 거기서 찍은 사진을 딱 넣는 순간 다음 클릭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건 클릭 안 해보시면 클릭 공짜이기 때문에 <laughs> 클릭을 한번 해볼만 해요. 특히나 그 산 같은 거 좋아하시거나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시면 100%야, 그건. 근데 또 그 사람이 여자야. 젊은 여자야. 근데 아빠랑 같이 간대. 그럼 아빠가 클릭해요. 젊은 여자도 클릭하고. 그럼 젊은 여자가 클릭하면 남자도 클릭해요. 네, 그렇게 돼 있어요. 나이트에서 여자가 공짜인 이유예요, 그게. 다 공감하실 텐데. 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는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할 말이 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세상이 엉망이야. 내가 생각하는 세상은 이거야. 이거. 그걸 아주 논리정연하게 쓰는 거예요. 옛날로 따지면 이제 논설문 같은 거죠. 그거는 내가 잘 알고 있지도 않지만 특별한 경험도 하지도 않았지만 그 논리 하나로 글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걸 사람들한테 또 공감을 시키고 사람들 이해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제 상황을 맞춰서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잘 알고 있는, 제 전공이 교통공학이에요. 그래서 그쪽을 전공을 해서 교통공학에 관련된 책을 이렇게 시리즈로 계속 내고 있는 거죠. 내가 잘 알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특별한 경험을 한 거. 제가 이제 일본 여행하는 거, 삿포로 갔거나 후쿠오카를 갔거나 이렇게 갔던 거. 근데 그냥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자유여행으로 식구들을 데리고 가는 거. 아주 딱 이렇게 타겟팅이 딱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주장하고자 하는 것. 직장인 꿀팁 사전이라고 제 책이에요, 이것도. 직장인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대처하는가. 예를 들면 뭐 회식을 빠지는 세 가지 방법 이런 거. 기가 막히죠? 뭐 이빨이 아프다, 뭐 한약을 먹는다, 뭐 이런 거. 그런 거예요. 그런 팁들을 담고 있어요. 클릭해보고 싶잖아요. 특히나 초년생이면 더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제가 하고 있는 1인 지식기업 관련된 얘기인데 그거를 사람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다. 플로우를 쫙 짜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는 법. 그거를 쓴 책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네, 그 과정인 거죠. 네. 그렇게 주제를 정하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정했어요. 마케팅이니까 마케팅에 관련된 주제를 이제 정했습니다. 1번을 정한 거예요. 뼈대를 결정을 하는 과정이 이제 목차를 결정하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최초에 생각나는 걸 모두 적어요. 일단 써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그러죠. 막 써요. 생각나는 거를. 평상시에 했던 일, 또 하고 싶었던 얘기 쫙 씁니다. 그냥 아무한테나 얘기하듯이 쭉 씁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막 써요. 지금 쓰세요. 시작. 그럼 막 쓸 수 있을걸요? 그죠? 네. 그거를 적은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이제 그거를 흐름에 맞게 재배치를 합니다. 이거 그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마케팅 책을 쓴다 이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내가 생각하는 마케팅이 뭔지 그걸 써요. 그래야 사람들한테 마케팅을 각인을 시켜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도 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책 얘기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정의를 딱 내리고 전체적인 왁구를 딱 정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케팅에서 뭐가 중요하냐, 자기 생각하는 뭐가 중요하냐. 그 다음에 업무 했을 때 꿀팁이 뭐냐. 제가 아까 좀 회식 빠지는 거 그런 거 얘기하듯이 사람들이 딱 들으면 아, 마케팅에서 진짜 저게 진짜 중요해 딱 듣는 느낌이 와야 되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주요 사례 해보니까 내가 인상 깊게 봤던 사례, 내가 봤든 안 봤든. 그 다음에 요즘 트렌드, 그 다음에 향후 마케팅에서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냐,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적용할 거냐, 이런 것까지 딱 해주면 하나의 전체적인 플로우가 딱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쓸 때는 빨간색을 딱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제 마케팅이란 뭐한 뭐다. 그 다음에 누구는 뭐라고 정의를 했고 나는 뭐라고 정의를 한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챕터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 고객 중심 사고다. 트렌드의 이해다. 이런 식으로 뭐 소제목이 이렇게 붙죠. 고객 중심 사고는 또 어떻게 하는 거냐? 트렌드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를 계속 뻗는 거예요. 그런 방식이고, 그 다음에 업무시 꿀팁 같은 거, 고객 대할 때는 내가 어떻게 해보니까 누가 싫어하더라, 어떻게 하면 좋아하더라, 이런 거 이제 보고 하면 되고, 요즘 사례 뭐 배민에서 뭐 어떻게 하더라, 이런 거 쭉 쓰고, 향후에는 뭐 비대면 언택트가 어떻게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마케팅에서는 뭘 해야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타이핑을 치겠죠. 왜냐면 그거를 뭐 손으로 쓸 거는 없으니까. 왜냐면 타이핑을 쓰는 게 좋은 게 왔다 갔다도 이렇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중요사항이 위로 갈 수도 있고 뭐 중요한 게 뒤로 갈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워드로 치시는 게 좋아요. 바꿔놓을 수 있고 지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분량을 그래서 얼마를 만들어야 이 책처럼 되느냐. A4로 한 100에서 150장 정도. <gasps> 상당한 분량이죠. 예. 근데 막상 해보시면 금방 아는 게, 여러분이 떠오르시는 요것만 6개잖아요. 요것들이 각각의 소주제를 막 갖고 있어요. 그러면 소주제로만 따져도 한 2개씩만 소주제를 가져도 12개의 소주제를 갖거든요. 그거 한 장씩만 써도 12장이 그냥 나와요. 그것만 12장이고 걔들에 대한 상세한 설명까지 넣으면 100장 그냥 넘어가요. 그 다음에 뭐 글자만 쓰는 게 아니라 사진도 넣고 막 링크도 넣고 막 각주도 넣고 막 그러고 위아래 여백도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금방금방 책이 차려져요. 한번 해보시면 아, 내가 이런 능력이 있나 나한테? 막 이런 정도까지 나와요. 처음에 한 5, 60장은 그냥 나와요. 처음에. 네. 그거는 편하게 하시고, 더 고무적인 사실은 그 A4이기 때문에 책은 보통 A5로 나오죠. 우리 신국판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판형에서는 A4를 반으로 딱 접은 크기, 그게 이제 A4인데 거기에도 이만큼 책의 부분이 있죠. 이쪽 부분이 접히기 때문에 거긴 여백이 훨씬 커요. 위아래 여백은 또 똑같고. 그래서 사실상 뭐 한 문단 두세 문단 들어가면 뭐 그냥 한 페이지가 나와요. 그만큼 책에서는 금방금방 됩니다. 거기에 포인트만 약간 키운다거나 줄 간격을 조금 키운다거나 그러면 막 한없이 늘어납니다.